전통이 오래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파워가 있기 때문에 이거 얘기했다가는 살인당하고 죽고 누가 감히 할 수가 없어. 너무 파워가 있으니까. 그래서 바알신을 섬긴다는 것은 태양신을 섬기는 것으로 토라에서는 분별이 됩니다. 또 열왕기하 10장 20절에 예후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 하며 드디어 공포하였더라. 21절 예후가 온 이스라엘에게 두루 보내었더니 무릇 바알을 섬기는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뤘고 무리가 바알의 당에 들어가며 이 편부터 저편까지 가득하였더라. 그래서 바알신을 섬기는 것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10장 22절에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어다가 무릇 바알 섬기는 자에게 주라 하며 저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24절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80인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붙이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부왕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28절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그래서 여기에 번제도 나오고 다른 제사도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토라를 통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가르쳤건만 비슷하게 흉내내면서 제사 드리는 것을 여기에서 우리가 토라를 통해 분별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바알 숭배에 대한 요약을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숭배하는 혼합제사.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고 혼합성교, 믹스. 제단에 목상을 세우고 아스타롯 풍요의 신 숭배가 있고 번제와 다른 제사가 있고 태양 숭배가 있고, 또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우상을 세웠죠. 금송아지도 혼합제사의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리고 금송아지 우상 제사는 성경적인 절기를 다른 것으로 바꾼 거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교회가 토라에 나온, 다시 말하면은 레위기 23장에 나오는 일곱 절기를 다 다른 날로 바뀐 것이 바알신을 섬기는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열왕기상 12장 32절에 8월 절기는 분명히 7월입니다. 그런데 제멋대로 8월에서 8월 곧 그달 15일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지금 기독교가 절기에 다른 날짜를 바꾸고 비슷하게 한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섬기는 모든 절기 그렇습니다. 토라에 준행한 절기가 아닙니다. 날짜 바꾸고 비슷하게 하고 얼마나 참 옛날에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 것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고 또 그 단에 올라가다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니 그 지은 산당의 제사장은 베델에서 나왔더라. 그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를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이런 성신을 숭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열왕기하 17장 16절은 이 모든 것을 지금 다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송아지 숭배는 혼합 종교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번제와 화목제도 포함되고 성경적인 절기를 다른 것으로 대체한 것으로 우리가 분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절기를 다른 날로 지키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옛날 바알 숭배, 금송아지 숭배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그림을 보면은 무언으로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 진리를 다른 것으로 대체하는 이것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엘리야의 메시지는 바로 이 혼합 종교를 겨냥을 했습니다. 그래서 왕상 18장 21절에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 발도 대답지 아니하니라. 지금 엘리야의 사역이 바로 그렇습니다. 교회가 어느 때까지 머뭇머뭇합니까? 성경 말씀이 정확하고 이것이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을 선택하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여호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당신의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그렇지 않으면 다른 것을 쫓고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 그래서 이 엘리야의 메시지는요, 이것이냐 저것이냐 확실히 이렇게 깨닫는 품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맞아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다시 말하면 일곱 교회 중에 마지막 교회가 무슨 교회인 줄 아세요? 라오디아 교회고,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지근하니까 차든지 뜨겁든지 둘 중에 하나세요. 미지근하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내리라. 요한계시록의 말씀 좀 토라합니다. 엘리야의 사역 중에 엘리야가 몸 뭐든 하는 사람들이 한 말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차든지 뜨겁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예수님께서는 그걸 용납할 수가 없고 그러면은 내 입에서 토하여 내리라. 굉장히 이 엘리야의 사역은요, 마지막 때 파워풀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입니다. 여러분. 핀카스의 사역입니다. 이것이나 저것이나 둘 중에 하나를 쫙 갈랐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나의 질투심으로 내 의를 나타냈으므로 내가 너와 평화의 언약을 맺었다. 너와 나는 이제 영원토록 평화다. 이 모든 평화의 언약의 선물을 마지막 때 엘리야의 사역을 잘 감당하는 종에게 말씀을 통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혼합 종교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유를 우리는 토라를 통하여 분별해야 됩니다. 제가 이런 것을 하면은요, 어떻게 주의 종들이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교회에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고 그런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럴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첫째는 예수가 누구이신가를 토라를 통해서 알지 못하고 제멋대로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은혜의 예수님, 은혜 하나님을 제멋대로 저희가 가르칩니다. 지금 마지막 때에 교회가 토라를 모르기 때문에 예수를 모릅니다. 예수는 어떤 분이시냐? 다시 말하면 예수와의 웨이를 알았더라면 절대로 혼합제사는 아니에요. 그래서 부족한 저희 사역도 토라를 통하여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를 가르치는 사역을 지금 우리 신학교 명예총장도 그러시고요. 지금 마지막 때 사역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메시아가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토라를 바탕으로 교회들에게 재교육시킵니다. 그 재교육의 내용을 보면은요, 목사님들이 깜짝깜짝 놀라요. 우리 신학교에서 공부하던 그 신학교 뭡니까 목사님들이, 야, 우리가 그동안 전통적 예수님 이렇게 말했는데 너무너무 몰랐던 게 많대요. 막 부끄럽대, 부끄럽대. 내가 옛날에 그렇게 잘못 전했던 거. 자, 그럼 토라 회복이요, 굉장히 이 가치가 있는 일이에요. 참 가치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 그리고 토라를 증거하면은요, 꼭 반역자가 나와요. 방해자가 나와요. 토라를 못 전하게. 그 엘리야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토라에서 떠난 것을 지적해주고 올바로 잡으려고 회개해가지고 아브라함 했더니 미세스 아합인 이 이세벨이 엘리야 나오기만 내가 그걸 죽여버리겠다.
그래서 토라를 증거하는 것을 죽이려고 하는 모든 영은 the spirit of Jezebel, 이세벨이에요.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이 torah 회복의 훈련이 왜 이게 필요하냐면은 막 이거 사역하다가 막 조금 힘든 일이 생기면은 또 막 좌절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좌절하지 마. 과거에 우리 전 모든 믿음의 선조들이 다 이 길을 걸어가고 승리했다. 토라로 그대로 그대로 토라만 가면 반드시 우리는 승리를 바탕으로 싸웁니다. 승리하게 싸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결과가 이미 승리로 다 돼 있어요. 이제 잠시 후면은 torah 없이는 출세 못하는 시대가 곧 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여튼 토라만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막 몰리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조금 그렇지 않지만 뒤집어집니다, 여러분. 시간 문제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내려오던 종교적인 tradition, 이게 쪄들었어요, 쪄들었어요. 그래서 아까 그 말씀 중에 아합 왕이 너뿐만 아니야, 너 선조들이 대대로 그렇게 오지 않았느냐. 지금 똑같아요. 우리 기독교의 선조들이 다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어떻게 바꿀 수가 없대요. 그래서요, 이 torah 회복은요, 종교개혁도 뒤집어 놓은 일이고, AD 325년에 니케아 종교회의도 뒤집어 놓는 일이고, 이건 막 엄청난 도전입니다, 여러분. 이건 역사에 남을 만한 도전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쓰임받는 게 보통 사람은 안 돼요. 보통 사람은 안 돼. <laughs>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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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가, 마음이, 눈이 할례를 받은 자. 할례가 뭔 줄 아세요? 할례가 하나님의 토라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과 눈과 귀와 모든 커뮤니케이션 수단이 토라를 향하여 welcome 하는 거예요. Welcome. 할례 받지 못한 자는요, no thank you 하고 금강산 갖게 하는 겁니다. 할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 마음의 할례를, 이 토라를 듣게 하는 할례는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이런 tradition 때문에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열왕기하 17장 41절 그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아론 새긴 우상을 섬기더니 그 자자 손손이 그 열조에 행한 것을 자 오늘까지 그대로 하나니. 이 열왕기 17장 41절이 언제적 말씀입니까? 기독교에 하는 일을 보세요.
손손 자자손손이 그 열조 행한 것을 쫓아 그대로 오늘까지 그대로 하리라. 예배드리는 일, 절기 지키는 일, 토라대로 아니에요. 자자손손의 습관대로 전통대로 하지. 분별이 되시죠? 그래서 제가 이제 위키피디아를 봤더니 The First Council of Nicaea held in Nicaea in Bithynia, convoked by the Roman Emperor Constantine number one in 325, was the first ecumenical conference of bishops of Christian Church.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위키피디아에 나이키, 니케아 하면 딱 나옵니다. 참고하세요. 그래서 유월절을 Easter로 대체했다. 아까 제 맛대로 7월 해야 되는데 8월에 하고 유월절하고 비슷하게 똑같이 했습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 그 다음에 요한의 제자 중에 폴리캅이 있었습니다. 그 폴리캅은 좀 나중 사람입니다. AD 한 180년. 그런데 이제 막 점점 점점 옛날 그 참 순수한 초대교회의 torah base를 바탕으로 한 신앙이 막 도전을 받습니다. 이래가지고 종교적인 지도자들이 막 그런 그 토라를 떠나서 하는 그런 일이 있을 때에 요한의 제자 폴리캅은 끝까지 목숨 내놓고 니산 14 유월절을 지켰어요. 이게 역사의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때 히브리 뿌리를 향하여 엘리야의 사역을 한 사람들은 끝까지 토라를 붙들고 자기의 신앙을 목숨 내놓고 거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래서 요 내용도 위키피디아 encyclopedia 가면은 여러분들이 폴리캅 POLYKARP 하면은 나옵니다. 끝까지 폴리캅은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 특별히 이레니우스가 그렇게 유혹을 했지만은 목숨 내놓고 타협을 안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우리가 토라를 따라서 행합니까? 무엇 때문에 히브리 뿌리를 통하여 토라를 지금 회복합니까? 그 길은 그 길만이 우리 예수와 메시아를 따라가는 길입니다.
아멘.
우리의 왕 되신 메시아께서 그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그의 제자된 우리들도 그대로 그 길을 따라가야지 다른 소리 들으면 안 돼요. 전통적인 거 따르면 안 됩니다. 오직 final 영적인 authority는 우리 예슈아 하마시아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3절에 우리가 그의 토라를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로 알 것이고, 토라를 통하여 신앙생활하면 예수와를 정확하게 야다 압니다.
오늘 야다 배웠죠? 안단 말이에요. 또 요한일서 2장 4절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토라를, 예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그의 토라를 지키지 아니한 자는 전부 lie, 거짓말장이에요. 굉장한 말이죠 이게. 그 다음에 진리가 그 속에 없대요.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아를 믿노라 하면서도 예수에게 하신 그 토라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다 거짓말장이에요. 토라의 파워가 대단합니다, 여러분. 토라의 잣대가요, 엄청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요한일서 2장 6절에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하지. 메시아 안에서 거하는 자는 메시아가 간 길을 그대로 걸어가야 돼요. 그리고 예레미야서 16장 19절이 바로 우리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는 이 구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16장 19절에 여호와 나의 힘, 나의 보장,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열방이 땅끝까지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열조의 계승한 바는 허무하고 망탄하고 무익한 것뿐이로다. Surely our fathers have inherited lies. 우리가 지금 그동안 하니 전통을 가만히 보니까 토라에 비춰보니까 틀렸거든. 그래서 토라의 길을 떠나면 거짓말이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선조로부터 거짓말만 계승받았습니다. 회개한대요. 응? 우리가 열조로부터 받은 tradition을 보니까 허무하고 망탄하고 무익하고 거짓말을 우리가 받아서 그동안 해왔습니다. 라고 토라가 이것을 가르쳐줍니다. 또 예수아를 잘 모르면 혼합제사를 드린다고 아까 말씀하셨죠. 토라를 누가 주셨습니까? 예수입니다. 토라를 통해 누가 판단하십니까? 예수입니다. 그래서 예수아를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도 섬기고 그 다음에 이방신도 섬기고 혼합을 지금 교회에서 하지 않습니까? 순수한 하나님 섬기는 것이 요즘 마지막 때 희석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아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4장 12절에 예수아가 누구인 것을 이 메시아닉 유대인 중에 야고보가 이렇게 말합니다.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가 내 이수로 판단하느냐. 예수와께서는 토라를 만드시고 토라를 통하여 재판하시는 분이고 그분은 오직 하나밖에 없으신 구원하기도 하시며, 여기 능히 구원하기도, 구원, salvation, 예수와.
성경에 구원이 나올 적마다 예슈아입니다. 예슈아는 구원자입니다. 그 다음에 예슈아는 창조자이십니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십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6절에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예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를 위하여 이 세상이 창조되었다고 신약성경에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편지를 써서 이 토라를 가르쳤습니다. 또 우리가 슈밧, 샤밧 샬롬, 슈밧을 지키는 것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자를 존경하는 행위입니다.
아멘.
출애굽기 31장 13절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슈밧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다.
아멘.
영원합니다. 조상의 표징이 아니에요. 조상이 물려준 거짓말이 아니라 예수와 창조자와 우리 사이에 대대의 표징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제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제7일에 샤밧에 쉬어 평안하였습니다.
아멘.
창조자를 예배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도 슈밧에 가서 토라를 읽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그대로 따라가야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누가복음 4장 14절 이하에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토라를 읽으려고 서심에 갈릴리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시며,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선조들의 허망한 거짓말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또 절기는 나의 피스트, 야훼 하나님의 절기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야훼 하나님이신 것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서 증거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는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아도나이 주시라 할 수가 없느니라.
그리고 예수께서는 절기도 지켰죠. 정확하게 니산 14일에 유월절을 지키셨어요. 그런데 인간은 제멋대로 바꿉니다. 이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니. 누가복음 22장 14절 15절 말씀. 그래서 이 마지막 때 torah를 따르지 않는 자는 이 엘리야의 사역을 대항했습니다. 그래서